안녕하세요. 슈기점빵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추석 이벤트로 구매를 해주신 신예림님의 구성 영상인데요. 개별 구매 14,800원 2배 적용해드려가지고요. 29,600원 구성이고요. 램박은 제가 이번에 3배를 해드리잖아요. 그래서 3만원 구매해주셨는데 3배 적용해드려서 9만원치 넣어드려서 총 119,600원치 푸짐한 구성인데요. 바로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개별 구매로 요거 겨울공주 이렇게 양면 매핑지 한 세트 구매해주셨고요. 그 다음에 땡땡이 각대봉투 요거 한 세트 하고요. 그 다음에 요거 겨울공주 떡메모지 한 권, 요구르트 베어 떡메모지 한 권, 겨울공주 투명인스 한 권, 그 다음에 겨울공주 성으로 가자 도무송 요렇게 개별 구매 해주셨고요. 개별 구매 또 제가 이번에 2배를 해드리잖아요. 그래서 2배 더 보여드릴게요. 요거 바나나 떡메 요거 신상이죠. 바나나 요정 요거, 그 다음에 사과 요정 요것도 신상이고요. 요거 영국나라 투명인스 요것도 덤으로 들어가는 거고요. 요거 수수구의 딸기공주, 얘는 무지개 들어 요거 너무 이쁘죠? 무태이고요. 그 다음에 과자나라 쿠키 도무송, 요거는 영국나라 원형 도무송이고요. 그 다음에 줄넘기 베어 마감용 이렇게 해서 2배를 챙겨드렸고요. 그 다음에 램박 3배를 보여드릴게요. 요거 영국나라 쇠봉투 요거 한 세트 넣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요거 과일요정 4분할 대떡매 한 권, 요거는 큐티베어, 요거는 동물잠옷 돼지, 요거는 동물잠옷 공룡이고요. 요거는 스트로베리 떡메, 요거는 베리 도넛 떡메모지 너무 예쁘죠? 그 다음에 요거는 모찌 슬기너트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넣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요 신상 복숭아 떡메모지 너무 예쁘죠? 요거 복숭아 요정이에요. 요거는 영국나라 떡메모지 이것도 너무 예쁘죠? 색깔이 화사하고요. 요거는 동물잠옷 쥐 떡메고요. 이렇게 돼가고요. 그 다음에 인스 보여드릴게요. 요거 젤리 가죽 베어 젤리고요. 얘는 놀이공원 베어, 사계절 베어, 다 투명입니다. 과자나라 요나, 요거는 하나 구매를 해주셨는데요. 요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하나 더 챙겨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초콜릿 마법사, 그 다음에 요거는 사계절 베어, 이렇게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로 되어 있는 투명, 요거는 무광 인스입니다. 이렇게 넣어드리고요. 그 다음에 포토카드를 보여드릴 텐데요. 포토카드 요렇게 요거 이렇게 네 종류 포토카드 넣어드리고요. 요즘 또 포토카드만 모으시는 분이 또 많으시더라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오즈의 마법사 도무송, 요거 또 오즈의 마법사, 요거는 파르페, 요거는 딸기 케이크, 요거 키치한 거 너무 이쁘죠? 요거는 동물잠옷 펭귄이고요. 요거는 토끼, 요거는 과자나라 쿠키박스 여우냥, 요거는 수박 요정이고요. 얘는 기조개 양산 쓴 여우냥, 요거는 기조개 티타임, 동물잠옷 양이고요. 요거는 오렌지 요정이고요. 얘는 코코 머핀 여우냥, 얘는 또 신상이죠? 할로윈 호박 모찌, 요거 신상입니다. 이렇게 해서 총 9만원치가 들어갔습니다, 여러분. 그 다음에 이렇게 구매해주신 혜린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추석 이벤트는 10월 1일부터 10월 7일까지 적용해드리니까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란 보시고 언제든지 카톡 연락주시면 되시고요. 추석 이벤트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. 그거 참고해주시면 되세요. <laughs> 아, 잠깐만요, 여러분. <laughs> 제가 정신이 이렇게 없어요. 제가 영수증을 안 보여드렸네요. 요거는 제 영수증이고요. 쿠폰은 이제 램박에는 안 들어갔는데 한 장 넣어드리고요. 여기 달달이들까지 이렇게 챙겨드렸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추석에 조금 바빠가지고요. 정신이 조금 없었네요, 여러분. 이해하시죠? <laughs> 네, 여러분. 그러면 추석 이벤트 연락 많이 많이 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